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방문을 환영합니다. 우리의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수명이 늘어나면 우리 인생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예를 들어서 축구장이 길어진다면 축구 시합은 어떻게 변할까요? 모든 축구 선수들은 정해진 축구장 안에서 훈련하고 기술을 배우고 시합을 하는데요. 만약에 축구장이 길어지면 축구 시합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더 많은 선수가 필요할까요? 아니면 전략의 변화가 필요할까요? 1960년 여자의 평균 수명은 53세였고 남자의 평균 수명은 51세였는데요. 앞으로 우리는 건강한 100세를 살게 된다고 합니다. 과연 우리의 100세 시대는 축복일까요? 재앙일까요? 여러분이 차를 타고 서울에서 대전을 가는 것과 부산을 가는 것에는 기름값이나 통행료 등 비용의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의 수명이 길어지게 되면 우리 인생에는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60세 부부가 6,000원 짜장면을 하루 3번, 365일, 40년 동안 먹게 된다면 부부의 짜장면 값은 얼마가 필요할까요? 5억 2,560만 원이라는 많은 돈이 필요한데요. 이처럼 우리 수명이 늘어나면 먹는 비용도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100세 시대 첫 번째 사회 문제는 돈 없이 오래 사는 무전장수인데요. 직업 없이 오래 사는 무업장수는 두 번째 리스크입니다. 세 번째는 아픈 몸으로 오래 사는 유병장수고요. 네 번째 리스크는 나 홀로 살아가는 독거장수인데요. 이 네 가지 위험 요소의 상태에 따라 우리들의 100세 시대 축복과 재앙이 결정됩니다. 그래서 100세 시대가 축복이 되려면 인생을 멀리 보고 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얼마 전까지 공부하고 그 후에 직장에 취업해서 일하고 은퇴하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공부를 더 오래 해도 취업은 힘들고 취업 이후에 은퇴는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퇴 이후에 나머지 인생은 살아온 날만큼 긴 인생이 남게 되는데요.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직장을 다녀도 자신이 그 회사의 주인이 아니라면 언젠가는 그만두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퇴직 후에 대한 걱정 때문에 창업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창업을 시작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자금도 많이 필요하고 좋은 아이템을 찾기도 어려운데요. 통계를 보면 창업 생존 확률이 10%도 안 되는데요. 최근에는 다양한 문제로 창업 성공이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옛말에 신대륙이란 새로운 땅이 아니라 발 아래 땅을 새롭게 보는 것이라고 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직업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직업이란 무엇인가요?
저는 문제를 해결하는 모든 일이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직업은 그 일을 통해서 해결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요리사나 의사나 간호사의 직업은 다르지만 문제 해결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에서 수입을 창출하는 직업을 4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이 4분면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어떤 문제를 해결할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돈을 받고 일하는 고용원이라면 돈을 주는 고용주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고용주의 문제 해결을 잘하면 승진도 하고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고용주의 문제가 사라지면 돈을 받는 우리의 직업도 사라지게 됩니다. 자영업자나 전문가는 자신의 돈 문제를 스스로 해결합니다. 돈과 전문성이 필요한 경쟁이 가장 치열한 분야입니다. 경영자는 고용원의 돈과 취업 문제를 해결합니다. 돈과 취업이 필요한 고용원의 문제를 해결해주면 고용원은 열심히 일해서 고용주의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고용주는 시간으로부터 자유롭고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투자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투자하는 사람의 능력에 따라 결과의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왼쪽에 나오는 표는 고소득을 받는 직업이고요. 오른쪽 표는 저소득을 받는 직업입니다. 고소득과 저소득의 차이는 무엇 때문에 생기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는 청소부보다 질병 문제를 해결하는 의사의 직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의 소득은 우리들이 해결하는 문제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만약에 우리의 소득을 바꾸려면 우리가 해결하는 문제를 바꿔야 합니다. 1차 산업혁명 때에는 작은 규모의 문제가 오랜 세월에 걸쳐서 변했는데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많은 문제가 짧은 시간에 변하고 있는데요. 그 변화 속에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직장을 다녀도 그 회사의 주인이 아니라면 언젠가는 그만두어야 하는 임시직인데요. 현재 근무하는 직장에서 100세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미국 나스닥 기업 매나테크는 100세 시대 가장 경쟁력 있는 바이오 산업 분야의 회사인데요. 회사의 역사와 제품, 그리고 사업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추가적인 정보에 관심이 있다면 이 영상을 알려준 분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매나테크는 여러분의 인생에 좋은 사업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